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아이들이든 성인이든 문법 공부를 해야 할까요? 뭐 어른이면 그렇다 치더라도 애들 같은 경우에는 뭐 문법 필요 없이 뭐 어쩌고 저쩌고, 그죠? 또 그리고 뭐 유튜브 보고 뭐 너무 많이 보고 계시죠? 보면 뭔 얘기 나와요? 문장 구조를 어떻게 해야 된다, 어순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된다, 문법은 또 어떻고 등등등 얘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하고 싶은 얘기는 뭔가 하면요, 문법이라는 말 자체가, 단어 자체가 문제는 없다는 얘기예요. 아이들이든 성인이든 문법 공부해야 합니다. 아니, 애로우잉글리시 지금까지 영상 들으면 문법 필요 없고 뭐 없고 맨날 그렇게 얘기해놓고 지금 와가지고 손바닥 뒤집듯이 뭔 또 문법 공부를 해야 한다고 얘기하냐고요? 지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문법 공부를 해야 하긴 해야 하지만 그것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문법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결국 우리가 문법이라는 그 말 자체에 대한 오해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문장 구조건 그것이 어순훈련이건 그것이 뭐든지 간에 결국은 이것이 다 똑같은 얘기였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여기 한번 보셔요. 문법이란 말의 정의부터 제대로 알고 계시면 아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말이 만들어지는데, 문법은 말이 만들어지는데 사용되는 필요한 규칙과 정보를 모아놓은 것이에요. 잘 보시자고요. 말이 만들어지는데 사용되는 필요한 규칙과 정보를 모아놓은 거예요. 핵심이 바로 뭡니까? 말이 만들어지는데 필요한 뭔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여러 가지 어순 훈련이 어떻고 문장 구조가 어떻고 자신 간에 내가 어떤 쓰고 싶은 어휘가 단어가 있을 때 이것을 꿰어가지고 말을 만들 때 필요한 규칙과 정보란 얘기입니다. 말이 만들어지는 규칙을 알아야 말을 만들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럼 말이 만들어지는 규칙, 이게 사실 문법이에요. 근데 이것을 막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이 어떻고 저떻고 뭐 to부정사 용법이 뭐 분사구문이 뭐고 이렇게 얘기해봐야 말을 만들 수 있는데 바로 쓸 수 없다면 그것은 필요한 문법이 아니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 문법이 아니라 실제로 말이 만들어지는데 실제 필요한 규칙과 원리만 알면 결국은 앞에 나왔던 요 얘기 있죠? 뭡니까? 문장 구조건 그것이 어순훈련이건 뭐든지 간에 같은 얘기단 얘기예요. 결국 그럼 어떻게 될까? 이런 말에 속지 마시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머리 아픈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뭐라고요? 결국은 핵심이 되는 건 뭔가 하면 말이 만들어지는 요 규칙 원리 하나만 알면 모든 것이 하나로 통합된다는 얘기입니다. 어휘, 어순훈련이건 문장 구조건 문법이건 간에 하나로 탁 꿰어서 그냥 내가 실제로 말이 만들어지는데 말을 만들 때 쓸 수 있는 그 원리 규칙으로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같은 말이었다. 아, 뭐 유튜브 뭔가를 보면 뭐 어순훈련이 어떻고 어디를 보면 문장 구조가 어떻고 어디를 보면 이런 얘기에 더 이상은 혼란을 가져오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뭐다? 밑에 말 한번 쫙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 밑에 말, 결국 단어를 가지고 말을 만들 수 있는 법을 배우면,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결국은 단어를 가지고 말을 만들 수 있는 법, 말을 만들 수 있는 법을 배우면 다 해결된다는 얘기입니다. 애로우잉글리시 무엇을 말합니까? 아, 말을 만들 때 그냥 말이 만들어지는 그 원리가 단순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다 하나를 모아서 통합적으로 여러분에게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심플합니까? 얼마나 단순하고 쉽습니까? 자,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한 남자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공급하기 위해서 용기에다가 물을 붓습니다. 자, 이런 뭐 장면이 먼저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런 말이 먼저 생각이 날 수도 있고 상관없어요. 그러나 원칙은 뭐라고요? 하고 싶은 말이 있더라도 이렇게 그림으로 사진으로 먼저 가지고 오셔야만 여러분 이 원리가 쉽게 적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떻게 하자고요? 이렇게 그림이 있으면, 사진이 있으면 주인공을 찍고 말이 만들어지는, 영어가 말이 만들어지는 원리가 너무 단순해서 제가 이렇게 이 영상을 통해서 막 목에 핏대 세워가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 단순한 걸 왜 안 해서 영어 때문에 인생이 괴롭냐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주인공에서부터, 그죠? 그냥 쭉 나아가라고요. 나아가는 사고예요. 주인공에서 봅니까? 주인공에서 쭉 나아가며 가까운 것부터 움직이는 순서대로 그냥 쭉 나아가는 방향이면 당연히 주인공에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가 나열되면 되고, 주인공이 움직인다면 움직인 순서대로 단어가 나열된다면 말은 만들어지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갑니다. 주어, a man, 한 남자가 갑니다. pours, 부었어요. 그죠? 부은 게 뭐예요? water, 물이에요. 당연하지 않아요? 물을 붓는다가 아니고, 그죠? 한 남자가 일단은 주인공에서 가장 가까운 게 동작이죠. pours, 부었어요. 그죠? 무엇을요? 그죠? water, 물을요. 그랬더니 물이 안으로 쑥 들어가는 into. into 보세요. 뭐 뭐 안으로 하지 말고 그림을 보라고. 이렇게 부었으면 pour, 부었으면 물이 안으로 쑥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가는 이 그림을 into라고 하자는 거예요. 안으로 쑥 들어갔더니 둘러싸고 있는 것이 바로 containers. 용기들이라는 거죠. 뭔가를 담는 어떤 도구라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뭡니까? to. 나아가서 하고자 하는 바가 supply, 공급을 하자는 거예요. 그죠? to. 그랬더니 나아가서 만나는 대상이 누군가 봤더니 needy people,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어떻습니까? 주인공에서부터 진짜 완벽하게 자, 여기 그죠? spotlight 보세요. 그죠? 주인공에서부터 쫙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말이 만들어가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것이 바로 영어의 파워입니다. 이 단순한 원리 하나를 가지고서 어순 훈련이 어떻고 문장 구조가 어떻고, 그죠? 전명구에다 명사구에다가 to 부정사 구문에다가 좀 명사구 전치사 명사구가 붙어가지고 이런 구조, 아니 그런 얘기들이 하고자 하는 목적은 단 하나라는 거죠. 단어를 가지고서 연결을 어떻게 하면 말이 만들어지느냐, 영어라는 말이. 그것이 바로 뭐다? 주인공에서부터 그냥 쭉 나아가며 주인공에서 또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나열했더니 말이 되더라는 거죠. 그 사이사이에 into, to, to 이런 말들이 중간에서 어떤 기능을 하면서 연결고리 구실을 하면서 말을 이어주더라는 겁니다. 그것을 뭐뭐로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안으로란 그런 옛날에 잘못된 옛날 혼란스러운 쓸 수 없는 예전의 그런 문법 용어들은 없애고 지식은 없애고 새롭게 장착하시라는 거예요. 어떻게? 원어민의 사고에 기반해서 새롭게 재탄생해야 됩니다. into가 뭐라고요? 안으로 들어가고 안으로 들어가니 둘러싸고 있는 게 뭐냐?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그림을 보세요. 한 남자가요. 한 남자가 부었어요. 이렇게 부었다고 pours. 그랬더니 나오는 게 물일 거 아니야. 그 물이 슉 하고 안으로 들어가죠. 슉 하고 안으로 들어가는 거. 이거를 into라고 한 거예요. into. 발음도 보세요. into, into. 안으로 쑥 들어갔다고. 그러니까 담는 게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뭔가 containers. 그래서 to 나아가서 하고자 하는 목적이 뭐라고요? 공급하는 거예요. supply. 그랬더니 to 나아가서 만나는 대상이 needy people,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어때요? 이미지의 주인공에서도 순서대로 단어만 늘어놓으면 된다. 이 단순한 원리 하나만으로 다 해결되기 때문에 이렇게 애로우 잉글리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 하기 위해서 뭐 to 부정사가 어떻고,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고, 그죠? 전치사가 어떻고, 그죠? 또 뭐 몇 형식이고, 아, 이런 것들 삐! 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우리가 갈 길은 뭐다? 원어민의 사고방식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앞으로만 갑니다. 자, 주인공, 그 다음 뭐예요? 아, 그림에 답이 숨겨져 있죠. 이래서 좋다는 거예요. 그림이 답을 보여주고 있다. 그죠? 한 남자가 뭡니까? pours, 부었어요. 그죠? 예, 그게 바로 뭡니까? 예, water, 물이에요. 물이 들어갑니다. into, 쑥 들어가는 거 뭐였죠? containers. 그죠? to, 나아가서 하고자 하는 말이 supply, 공급해 주려는 거죠. to, 나아가서 만나는 대상이 needy people, 필요한 사람들이죠. 그죠? A man pours water into containers to supply to needy people. 말이 깔끔하게 만들어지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요걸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말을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그죠? A man pours water into containers to supply to needy people. 와우! 달라졌습니다. 자, 우리가 한 건 뭐밖에 없어요. 그냥 바른 이미지와 영어식 사고 훈련만 있으면 굳이 힘들게 어순 훈련이 어떻고 문장 구조가 어떻고 몇 형식이고 문법 용어 그런 거 없이 외우지 않아도 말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주인공에서부터 쭉 어린 아이가 영어를 받아들이듯이 나는 마셔요 한 병, 연결되어 있는 내용물이 밀크 우유네. 이렇게 심플하게 말이 만들어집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